노마다의 지구촌 마실 이야기. 베로나는 예전에 이승훈 선수가 잠시 활약했던 곳으로만 기억합니다. 베로나는 사전에 없던 여정이었기 때문에 갑자기 정보를 검색해 봐야 했습니다. 로마 원형 경기장과 다양한 문화행사가 열리고 로미오와 줄리엣, 말괄량이 길들이기 배경이라고 합니다. 괴테의 이탈리아 여행을 보면 베로나 사람들은 항상 매우 활발하게 움직이고 유쾌하다 했습니다. 모두가 집 전체를 활짝 열어 집안 구석구석까지 모두 보인다고 합니다. 온화한 기온 덕분에 밤에도 시끌벅적하고 집들은 불결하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괴테가 본 베로나는 이백 년이 넘은 옛날 이야기고 지금의 베로나와 가르다 호수 주변은 돌로미테와 함께 이탈리아 부자들이 가장 선호하는 휴양지고 별장 도시라고 합니다. 경관이 매우 아름답고 집들도 이탈리아의 다른 지역과 달리 매우 고급스러웠습니다. 문화적 충격이었을까요? 숙소에서 아침에 그날도 모카포트를 이용해 커피를 만들다가 실수를 했습니다. 지금까지 보아왔던 모카포트는 모두가 가스레인지용이었기 때문에 의뢰에 가스레인지에 의해 올리는 것인 줄 알고 올렸는데 잠시 후 뭔가 타는 냄새가 나게 해봤더니 이 모카포트는 전기용이었던 것입니다. 순간 가스레인지를 끄고 바닥을 보니 연기가 나고 플라스틱이 이미 타버렸습니다. 잠시 후 다시 전기 플러그를 꼽아보니 정상적으로 작동을 합니다. 그래도 석연찮아 주인 비앙카를 찾아가 이실직고했죠. 그리고 오늘 베로나 시내 가는 길에 사다 주겠노라고 말했더니 비앙카 내외는 아이고 괜찮아, 이런 걸 가지고 뭘 그래, 됐어 됐어, 아무렇지도 않아. 그리고 다른 거 두 개 더 있을 테니 그걸 써 하는 겁니다. 방으로 돌아와 인터넷을 검색해보니 우리나라에서도 전기용과 인덕션용도 있더라고요. 미안한 마음과 감사하는 마음이 함께했습니다. 베로나 시내까지 자동차로 사십여 분을 달려 원형 경기장 주변에 주차를 했습니다. 지도 앱에서는 자전거로 칠 분 거리를 알려주지만 성문 안으로 들어가니 길 하나 건너 원형 경기장 베로나 아레나와 브라광장 그리고 빅토리아 임마누엘 이 세 정원이 보입니다. 원형 경기장은 처음 봅니다. 그 규모에 놀랍습니다. 예전에 스페인에서 투 경기장과 레알 마드리드 경기장에 들어가 본 적이 있지만 이런 원형 경기장은 처음입니다. 원형 경기장 입장까지는 아직 시간이 있어서 원형 경기장 앞의 브라광장과 원형 경기장 외곽 그리고 정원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말로만 듣던 글래디에이터가 나오던 그 로마 경기장입니다. 아, 뭐 공연 행사가 있나? 무대를 저 가운데 무대를 무대 내 가운데는
보수공사 있는 것 같아요.
베로나 아레나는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인 로마 시대에 지어진 것으로 아직도 원형이 잘 보존되어 있습니다. 그 옛날 삼만 명 이상의 관중을 수용할 수 있었다니 놀랄 수밖에 없습니다. 영화 글래디에이터나 티비 오페라 공연에서나 봤던 그 엄청난 규모에 입이 떡 벌어집니다. 원형 경기장을 입장할 때만 해도 붐비지 않았던 브라광장 주변이 아레나에서 나오자 엄청난 사람들로 북적입니다. 경기장 앞 카페에서 수많은 인파를 구경하는 것도 장관입니다. 조상들이 만들어 놓은 건축물과 그 안에서 펼쳐지는 다양한 문화 콘텐츠와 스토리가 전 세계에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이 돌계단을 보면서 그 옛날 이 공사에 동원됐던 많은 노예들을 한번 떠올려 봅니다. 그 옛날 이 공사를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고생했을까. 이 무거운 돌을 끌어올리느라고. 어, 좋아요. 멘트 좋아. 어, 이 왼쪽 이건 할 말 없어?
아, 이거는 우리도 여기다가 미숙 옥로 다녀감 하트 짱짱 할까?
영희. <laughs> 오케이. 해줘야지.
이런 거 해줘야 되는.
이곳은 르네상스 시대를 거치면서 거대한 뮤지컬 공연장으로 탈바꿈해 요즘에도 다양한 문화행사가 개최되고 있답니다. 그 덕분에 베로나는 이탈리아를 대표하는 야외 오페라 공연 페스티벌을 개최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이는 저 크레인 타워도 보수 공사가 아니라 오페라 페스티벌을 준비하는 작업입니다. 올해도 유월 십칠일부터 구월 사일까지 베로나 오페라 페스티벌이 열린다는 광고가 보입니다. 엄청난 무대 세트와 음향기기들이 저 크레인 타워로 옮겨지고 있었습니다. 베로나에는 이 원형 경기장뿐만 아니라 아디지강 주변에 아직도 성벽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고대 로마 시대와 중세 시대에 지어진 많은 문화재들로 전 세계에 많은 관광객들을 불러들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아레나에서 에르베 광장과 줄리엣의 집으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브라광장에서 에르베 광장으로 가는 주세페 마치니 거리는 베로나의 명동입니다. 대리석이 깔린 거리 좌우에는 명품들의 거리입니다. 세상의 유명 브랜드들이 즐비하고 엄청난 인파가 제대로 걸을 수 없을 만큼 오고 갑니다. 에르베 광장은 예전에는 약초시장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탈리아어로 약초를 뜻하는 에르베라는 이름이 붙여졌다고 합니다. 베로나의 경동시장입니다. 그렇게 찾아간 에르베 광장에는 또 장이 섰습니다. 상설시장인지 주말시장인지는 알 수 없지만 넓은 광장이 시장으로 가득합니다. 에르베 광장은 시뇨리 광장과 붙어있는데 마돈나 분수대를 중심으로 구분됩니다. 옆에는 람베르트 기념탑이 높이 솟아 있습니다. 이 광장으로 오는 길에 줄리엣의 집 표지판을 본 적이 있습니다. 줄리엣의 집은 그 진실 여부는 확인할 수 없지만 사람들이 갖고 있는 의식은 진실 여부와 상관없이 이곳에도 엄청난 인파가 몰려듭니다. 물꼬으로 찾아간 줄리엣의 집. 골목 길게 늘어선 줄은 줄리엣의 집에 들어가기 위해 기다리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망연자실입니다. 로미오가 줄리엣에게 사랑을 털어놓았다는 이 층 발코니를 보는 것은 포기하고 S자 모양의 아디지강을 따라 라이딩을 합니다. 갑작스런 여정의 변경으로 시칠리아와 이탈리아 남부를 포기한 대신 찾은 베로나는 문화적 충격 자체였습니다. 그리고 오늘 아침 주인집 비앙카의 모카포트 사건을 만회하기 위해 꽃화분 두 개를 구입해서 숙소로 돌아왔습니다. 비앙카를 찾아가 꽃화분 두 개를 전달했더니 오히려 감격해합니다. 아침처럼 뭘 이런 걸 다 사왔냐며 그래도 행복해합니다. 오히려 비앙카는 마지막 날 헤어질 때 지역산 화이트 와인 한 병을 이별 선물이라며 주었습니다.
너는 나의 노래, 너는 나의 햇살, 너는 나의 비타민, 날 깨어나게 해. 너는 나의 사랑.